3월 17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75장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1절만 부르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룻기서 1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룻기서 1장 8절에서 14절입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어제 본문과 다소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말씀은 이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결단을 하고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서 모압 땅을 떠납니다. 그리고 이제 유다 땅 베들레헴을 향하여 돌아오는 길에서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이렇게 권하는 이야기가 중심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결론이 한 며느리는 이제 모압 땅으로 돌아가고 한 며느리는 계속해서 시어머니 곁에 남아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어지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오미에게 있어서는 두 며느리가 참 절실하게 필요해요. 사실은 이제 남편도 없지요. 또 자식도 전혀 없지요. 혼자 된 사람입니다. 과부입니다. 그런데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요. 거기 가서 어떻게 호구지책을 세울 수 있겠습니까? 늙어가는 마당에 어떻게 자신의 앞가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럴 때 젊은 며느리 둘 데리고 있는 것은 참 개인적으로는 참 편한 일이죠. 또 참 의지할 만한 일이고 되어지죠. 혼자 있는 것보다 두 며느리와 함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나 좋다고 며느리들의 희생을 요구만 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인간적인 생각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신앙적인 측면에서 나오미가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며느리들 입장에서 볼 때에는 지금 젊은 나이에 남편들을 다 잃고 자식조차 없어요. 이제 이 늙어가는 이 시어머니 모시고 평생 동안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럴 때에 시어머니의 배려가 얼마나 감사한 배려입니까? 그런데 이 두 며느리가 다 일단 사양합니다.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우리는 그렇게 친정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한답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 이 어머니의 가문이 우리 가문이고요. 어머니의 백성이 우리의 백성 아닙니까? 그러니 어머니 따라서 어머니의 고향으로 함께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요. 그런데 나오미는 그냥 한번 해본 말이 아니에요. 한번 던져본 이야기도 아니고 그들의 마음을 떠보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진실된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을 정말 배려했습니다. 그래서 이 권하는 이야기는 사랑의 권고예요. 사랑의 배려예요.
자기가 이제 홀로 이제 남아서 있다. 외로움을 혼자 겪을 수 있다. 생활의 앞가림도 자기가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 이런 어려움을 뻔히 알고 있지만, 그런데 그것보다는 이 젊디 젊은 이 며느리들의 앞날을 생각한 것이지요. 그래서 진실된 마음으로 권했던 것이고, 그랬기 때문에 두 며느리가 다 아이고 말씀은 고맙지만 그렇게 할 수 있답니까? 우리 어머니 끝까지 따를게요. 이렇게 말하는, 일단 사양하는 그 사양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사랑의 배려를 이야기합니다. 나하고 같이 있는 것은 너희들에게 어떤 희망을 줄 수 있는 것이 못 된다. 그러면서 이제 이 자신의 몸에 뭐 자식이 있겠느냐, 내가 나이 늙어서 남편을 보겠느냐 등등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결혼 제도 가운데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이 대목이 이해가 되어져요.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은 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가지고 살다가 이제 자녀를 두지 못한 채 남편이 죽었다. 그러면 홀로 남은 이 아내, 이 과부는 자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과부는 다른 데로 간다고 해서 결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남편의 남동생하고 합방을 해야 돼요. 남편의 남동생하고 이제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남편의 대를 이을 씨를 받아야 돼요. 그것이 계대입니다. 그런데 또 그 동생이 또 죽었어요. 자식도 없이. 그러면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그 밑에 동생하고 세 번째 아들하고 또 결혼을 하도록 기다려야 돼요. 이것이 계대 결혼 풍습입니다. 그러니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제 내 딸들아, 나와 함께 어떻게 갈 수 있겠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없다는 거죠. 내가 지금 임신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너희들이 기다릴 수 있겠느냐. 장성할 때까지. 또 내가 늙었는데 어떻게 남편을 둘 수 있겠느냐. 그러니 너희들 그거 기대하기 어렵지 않느냐. 그러니 이제 친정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새 가정을 이루어라. 남편을 만나고 남편의 위로를 얻고 위로를 받아라.
그 새 결혼을 해서 그들의 행복을 찾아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나오미의 속마음을 우리가 잘 들여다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는 인간적으로, 자, 자신은 홀로 돼도 좋다. 내 경제적인 생활고 이런 거 내가 참 힘들고 어렵겠지만 나 혼자 해보마. 너희들은 젊으나 젊은 이 때인데 빨리 결혼해서 너희들 행복을 찾아가라. 어떻게 너희들 나라 떠나서 이웃 나라까지 와서 나를 봉양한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런 희생 하지 말고 결혼해서 잘 살아라. 이런 인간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나오미는 자기가 이 며느리들에게 짐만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이 모압 땅으로 와서 남편을 잃고 두 아들에게 결혼을 시켰는데 두 아들이 일찌감치 죽었는데 그런 불행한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보는 거예요. 내가 내 나라를 떠나서 불신의 땅 모압으로 이렇게 남편 따라 오기는 왔지만 옮겨온 것이 하나님 기쁘신 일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내 남편 하나님 데려가시고 내 아들 둘 다 하나님 데려가셔서 내가 이처럼 홀로 됐구나. 이것이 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이런 큰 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들의 이 벌을 받는 자리에 며느리는 그냥 덤으로 고생길에 들어서 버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불행한 일들에 이 며느리들이 지금 끼어 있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 전에 옛날 것을 청산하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지요. 이제 모압 땅으로 가서 두 며느리를 얻었는데 모압 땅 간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이었다. 그곳에서 모압 여자하고 이 유다 자기 자녀들하고 결혼시킨 것 자체가 계명을 어긴 일이었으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가정에 벌을 주셨지 않느냐. 그러니 나 이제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가는 마당에 과거를 다 청산하겠다. 옛날처럼 이제 홀로 가서 고생할지라도 이제 나는 홀로라도 돌아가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이 모압 출신 두 며느리에게 자신을 떠나라고 이렇게 강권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안에 이 나오미의 믿음, 신앙이 들어있고요. 나오미의 또 인간성도 들어있습니다. 자신은 희생하더라도 이 며느리들이 좀 잘 되고 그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것과 또 한 가지는 신앙적으로 이 모압으로 간 것 자체가 잘못된 일이었지. 그래서 모압으로 가서 우리 가정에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이런 하나님의 벌이 임했는데 그건 당연한 일이었지. 이거 계명을 어기는 일이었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일이었는데 그래, 그런 벌을 내가 받고 있는데 그 벌에 연결해서 이 두 며느리가 그렇게 고생기로 헌한 이 시집살이를 또 나머지 시집살이를 계속해야 될까에 대한 이런 미안한 마음과 하나님에 대하여서 청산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유다 베들레헴을 떠날 때에 그때에 홀로 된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함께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과부로서 어떻게 자기 고향에 들어가서 얼굴을 들고 살겠으며 거기서 어떻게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까, 이런 절망감도 없지 않아 있고요. 또 모압 땅에서 실패한 그 꼬리표를 달고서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이런 마음들, 이 두 가지 마음이 얼마나 나오미를 괴롭혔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오미의 이런 권유에도 불구하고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는 기어이 끝까지 시어머니 나오미 곁에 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시어머니에게 입 맞추되, 입 맞춘 사람은 오르바예요. 입 맞췄다 그 말이 이별했다 그 말이죠. 친정으로 갔다 그 말입니다. 이 오르바는 현실을 택한 거지요. 그래, 내가 남의 나라까지 갈 필요가 있어. 시어머니 모신다고 유다 땅까지 갈 필요 있어. 내 나라에 남아 있어야지. 시어머니가 말할 때 이때 그냥 내 귀에 잡아야지. 이게 현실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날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하지도 못한데 이제 나는 그저 친정으로 돌아가서 또 새로운 시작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룻은 안 그랬다는 거죠. 룻은 자신의 본분을 택했습니다. 내가 지금 어떤 어느 자리에 있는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나는 시어머니를 끝까지 모셔야 되는 사람이다. 이건 모압 여자이나 유대 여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나는 시어머니를 따라서 시어머니의 할머니, 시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시어머니의 백성을 나의 백성으로 여기고 내가 시어머니와 함께 그곳에 죽고 살고 하든 간에 그곳으로 돌아가겠다. 내가 시어머니를 끝까지 모시고 섬기겠다. 이런 자기 이 희생, 자기 이 제약을 스스로 선택한 사람이지요. 자, 이 룻은 이제 모압 출신의 여자이기 때문에 유대 땅에서 유대 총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이방인들에 대한 이스라엘의 배타적인 이런 태도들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직업을 가질까, 무엇을 해서 먹고 살까에 대한 어떤 기대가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어머니를 끝까지 내가 섬겨야 되겠다고, 그래서 그런 결단을 가지고 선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참 중요한 것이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시어머니의 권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권고에 따라서 이제 남은 것은 선택만 남은 거지요. 어떤 선택을 하는가, 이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선택이에요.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선택은 그런데 자유예요. 어떤 선택을 하든지 자유입니다. 그런데 거기 선택에 한 그 결과, 그 책임은 참 큰 거죠. 자기가 고스란히 자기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선택의 그 결과가 어떻게 금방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선택의 결과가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려운 거죠. 이런 어려운 선택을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이 마음이 돼야 돼요. 선택의 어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이 어려운 선택을 어떻게 하면은 좋은가? 기준이 있으면 돼요. 기준. 기준이 있으면 선택하기 쉽죠. 기준이 있으면은 아, 몇 점 이하는 안 되고 몇 점 이렇게 하는 거다. 뭐 이렇게 분명한 어떤 기준이 있으면 선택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인생의 여러 갈림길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이 기준에 의해서 선택을 하기 까닭에 우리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 주신다 라고 그렇게 믿는 것이지요.
그래, 룻은 지금 시어머니를 모시는 선택을 했고 오르바는 친정으로 돌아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마지막 결말 부분 어떻게 되어집니까? 오르바에 대한 이야기는 없어요. 그는 모압 땅에 갔으니까 그는 불신의 백성으로 남았을 것이고, 룻은 모압 출신이긴 하지만 이제 이 유다 땅으로 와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가는 여인이 되어집니다. 여기서 시어머니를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참 어려운 말이에요. 붙쫓았더라. 붙들고 따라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인격적인 합일, 인격적으로 하나 된 것을 이야기해요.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따라 나서는 것, 그런 두 사람 사이의 결연, 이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누구를 붙잡아야 됩니까? 누구를 이렇게 붙쫓았더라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쫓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 인격적인 교제가 있고 신뢰가 있고 그것을 통한 서로 간의 굳건한 결합, 결연이 있어서 그리스도 가는 곳에 나도 가 있는 거예요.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룻은 나오미를 쫓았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쫓는 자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오늘 인생의 굽이굽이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기준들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하고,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맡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해야 됩니다. 나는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이렇게 해야 되고요. 나는 의지 없이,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주님 아니면은 도무지 내가 의탁할 데가 없어요. 나를 위로하여 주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따르는 오늘 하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말씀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배운 것은 나오미의 이런 배려, 사랑의 배려, 자신은 희생하더라도 자신은 곤고할지라도 이 며느리들에게 자유를 주고 그들에게 또 새로운 출발을 주기 위하여서 배려해 주는 것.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쳤다. 그 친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모압 땅으로 간 것, 그 자체가 잘못된 일인데 그것으로 인하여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었는데 그 벌은 자신이 받는 것이지만 이 며느리들은 어떻게 그 벌의 그 뒤끝을 감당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자신을 세우기 위하여 이제 유다로 돌아가는 길에 처음부터 있지 않았던 이 두 며느리를 자기 친정으로 다 돌려보내고 관계를 단절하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있겠다고 그렇게 결연히 나서는 나오미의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 선택인데 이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한 사람은 현실을 택했고 한 사람은 자신의 본분을 택했는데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기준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그 기준을 세워주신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선택함으로 하나님의 선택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말씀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이런 하루를 살게 하시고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옵소서. 이런 믿음의 선언을 하면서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하게 붙잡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은혜가 넘치는 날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도 힘 있는 날 사십시다. 감사합니다.